여러분, 지갑 속 원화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는 한평생 원화를 벌고 원화를 소비하고 원화로 저축하고 원화로 투자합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질문 해본 적 있으신가요? 과연 평생 벌어들인 돈 대부분을 원화에만 의존하며 살아가는 게 정말 현명한 선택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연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더 솔직히 말하면 사실 그 질문 자체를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조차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한국에 살고 한국 돈인 원화로 생활하니까요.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도 하고 전혀 불편함도 느낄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 당연함이 저의 자산을 조금씩 갉아먹는 가장 위험한 착각이었습니다. 불편한 진실은 이겁니다. 와닿기는 어려워도 원화는 인플레이션과 환율 변동에 가장 취약한 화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모른 채 모든 자산을 원화에만 묶어둔다면 여러분이 평생 흘린 땀과 노동의 대가는 눈에 보이지 않게 서서히 그러나 틀림없이 무너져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10년간의 비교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10년을 살았어도 원화만 들고 있던 사람, 달러를 보유했던 사람, 금을 보유했던 사람은 어떻게 자산이 달라졌을까요? 그리고 그 결과를 한번 보시면 아마도 지금까지 원화만 붙잡고 있었던 게 얼마나 위험한 착각이었는지 충격적으로 느끼실 겁니다. 자, 2015년부터 2025년까지 10년을 기준으로 세 가지 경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째, 원화만 보유한 경우입니다. 2015년 9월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은 약 1183원이었습니다. 10년이 지난 지금 9월 2일 기준으로 환율은 약 1395원이죠. 즉 원화 가치는 달러 대비 약 17.9%나 하락한 겁니다. 여러분이 10년 전에 1183원을 그대로 들고 있었다면 지금도 그 돈은 그대로 변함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갈 수 있는 해외여행, 유학, 수입품은 훨씬 줄었겠죠. 한국 물가까지 오르면서 눈에 보이지 않게 돈의 힘은 크게 꺾여버린 겁니다. 둘째는 달러를 보유한 경우인데요. 같은 시기에 10년 전에 1만 달러를 들고 있었다면 상황은 좀 달라집니다. 2015년 당시 1만 달러의 원화 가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183만 원이었죠. 그런데 2025년 지금 같은 1만 달러는 1395만 원이나 됩니다. 아무 투자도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단순히 달러라는 화폐를 들고 있었을 뿐인데 원화 기준으로 자산이 17.9% 불어난 겁니다. 이게 바로 환차익이고 기축통화 달러가 가진 무서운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금을 보겠습니다. 사실 금은 원화나 달러처럼 화폐는 아니죠. 그래서 똑같이 비교하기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투자자들이 금을 자산을 지키는 대안으로 활용해 왔다는 점에서 함께 살펴볼 만합니다. 2015년 9월 2일 기준으로 금 한 온스 가격은 약 1140달러였습니다. 한화로는 당시 환율로 135만 원 정도 되고 2025년 9월 2일 금 1온스 가격은 무려 486만 원에 이릅니다. 10년 만에 거의 3.6배나 뛴 겁니다. 앞서 살펴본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이건 곧 우리 삶의 결과로 이어집니다. 정리하면 2015년에 원화만 들고 있던 사람은 지금도 거의 제자리이거나 제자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후퇴를 했죠.
그리고 반면 달러를 보유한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자산이 17.9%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금을 보유한 사람은 자산이 3배 이상 불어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단순히 누가 얼마를 벌었느냐가 아닙니다. 자산의 기반이 되는 화폐를 무엇으로 선택했느냐가 10년 뒤의 삶을 완전히 갈라놓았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투자에 관심이 없어, 돈은 잘 몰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무관심이 결국 내 평생의 노력, 땀 흘려 번 돈을 지켜주지 못하게 만듭니다. 잘못된 화폐 기반, 잘못된 선택은 한순간에 내 자산의 가치를 깎아먹습니다. 같은 10년을 살아도 어떤 화폐를 기준으로 두느냐에 따라 한쪽은 자산이 제자리를 뱅뱅뱅뱅 돌거나 다른 쪽은 최소한 노후 준비와 투자 기회에서 한 발 앞서 나갑니다. 결국 돈을 아는 것, 화폐를 공부하는 것, 투자에 눈을 돌리는 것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이걸 외면하면 내 인생의 시간과 노력이 나도 모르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하실 수 있는데 달러와 원화, 화폐에 따라 왜 이런 차이가 났을까요? 한국 경제는 대외 의존도가 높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들 아시다시피 수출이 GDP의 약 40%를 차지할 정도로 수출 의존형 경제이며 반도체, 자동차, 정유, 선박 등은 대표적인 핵심 수출 품목입니다. 반면 에너지 같은 필수 자원은 약 90% 이상을 의존합니다. 수입에. 이처럼 화폐의 선택이 결국 우리의 경쟁력을 좌우하게 된 겁니다. 이 구조 속에서는 원화가 국제 유가 상승이나 원달러 환율 변화 같은 외부 충격에 매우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직후 국제 유가 급등은 결국 한국 소비자 물가를 연간 기준 4%에서 5% 수준으로 단기 급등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동시에 환율도 1,300원 초중반대까지 오르며 그 충격이 곧바로 국내 물가 전이에 이어졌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원화는 위기 때마다 가장 먼저 무너졌습니다. 사례를 살펴보면 1997년 외환위기, 이 당시 원달러 환율은 불과 몇 달 만에 약 800원에서 2,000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1,000원 이하에서 1,500원대로 급등하며 주식과 부동산 시장이 동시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2022년 고환율 국면에서는 원화가 아시아 주요 통화 중 가장 큰 폭으로 가치가 하락했고 달러 예금 잔액이 역대 최고치인 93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한국에 살고 원화로 생활하니까 원화면 충분해. 나랑 크게 상관없는 일이야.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우리가 쓰는 돈의 실질 구매력은 국내가 아니라 국제 금융 환경에 의해 결정됩니다. 주유소 기름값이나 빵값에 들어가는 밀가루, 넷플릭스 같은 구독료까지 겉으로는 원화로 지불하지만 실제로는 전부 달러 값의 영향을 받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사실은 원화는 한국 안에서만 쓰이는 지역 화폐일 뿐이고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기축통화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불편한 진실을 깨닫지 않고 외면하면 내 자산은 세계 시장의 파도에 그대로 첨벙첨벙 흔들리게 됩니다.
달러는 사실 단순한 통화가 아닙니다. 달러는 세계 경제의 운영체제에 가깝습니다. 전 세계 외환거래의 거의 90% 이상이 달러를 거쳐가고 실제 무역 청산에서도 달러는 여전히 가장 많이 쓰이는 결제 수단입니다. 또 전 세계 중앙은행이 보유한 외환 보유액의 약 58%가 달러로 쌓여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달러라는 건 여전히 압도적인 신뢰라는 증거죠. 게다가 원유, 곡물, 금 같은 국제 원자재 가격은 지금도 달러로만 표시되고 거래됩니다. 그래서 달러는 단순한 지폐가 아니라 세계 시장을 움직이는 기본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달러일까요? 미국은 단순히 경제 규모만 큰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 최대의 군사력, 전 세계 주식 시가총액의 절반 이상, 채권 시장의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같은 혁신 기업들이 모여있는 곳이기도 하죠. 달러에 대한 신뢰는 단순히 지폐 한 장이 아니라 미국이라는 국가 시스템 전체에 대한 신뢰입니다. 위기 때마다 사람들이 달러로 몰려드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화폐의 힘은 곧 국가의 힘입니다. 군사력, 금융 네트워크, 기업 경쟁력, 정치적 영향력이 합쳐져 달러라는 운영체제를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달러는 세계 경제의 iOS나 안드로이드입니다. 다른 나라 화폐가 수많은 앱이라면 달러는 그 모든 앱을 가능케 하는 운영체제죠. 운영체제를 무시하고 앱을 만들 수 없는 것처럼 달러를 무시하고 세계 경제를 살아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러 자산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많이들 아시는 달러 예금입니다. 국내 은행에 가면 누구나 외화예금 계좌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가장 단순하고 안전한 방법이죠. 필요할 때 바로 환전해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조금 낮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원화로 보유하는 것보단 훨씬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환율 변동이 있을 수도 있어서 실전에선 달러를 한 번에 몰아서 사기보다는 매달 조금씩 나눠서 사는 분할 매수 전략을 쓰면 환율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는 미국 주식입니다. 미국은 전 세계 시가총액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단연코 세계 최강의 자본시장입니다. 개인 투자자도 해외 주식 계좌만 열면 바로 접근할 수 있죠. 요새는 토스에서 정말 손쉽게 살 수 있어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ETF로 접근하고 추후 개별 주식을 투자하는 게 조금 덜 리스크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을 대표하는 500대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S&P 500 ETF나 ticker로는 VOO, SPY 많이들 알고 계시죠? 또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테크 성장주에 집중된 나스닥 ETF QQQ도 있고요. 안정적인 배당을 원한다면 SHOULD나 DIV 같은 배당 ETF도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1957년부터 2024년 말까지 S&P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10%, 배당 포함해서인데요. 원화 예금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물리더라도 코스피가 아니라 미장에 물려라. 국장 말고 미장. 왜냐하면 미장은 위기 때마다 회복했고 기다리기만 하면 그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미국 부동산입니다. 직접 미국 현지 부동산에 투자하기에는 진입장벽이 높기도 하고 복잡해서 리츠, 즉 부동산 투자 신탁 ETF를 활용하면 소액으로도 미국 부동산 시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VNQ라는 ETF가 있는데 물류센터, 아파트, 상업용 빌딩 같은 다양한 부동산 자산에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미국 채권입니다. 특히 미국 국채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 중 하나로 꼽히며 경기 침체기에도 자산을 방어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또한 글로벌 초우량 기업들이 발행하는 회사채에 투자하면 예금보다 높은 이자를 얻으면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ETF는 예를 들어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TLT나 IEF, 투자 등급 회사채나 고수익 하이 일드 회사채 등 이런 다양한 것들이 존재하는데요. 소액으로도 달러 채권 시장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이 방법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약하자면 달러 자산을 확보하는 가장 쉬운 네 가지 방법은 안전하지만 단순한 달러 예금, 성장성과 수익률이 뛰어난 미국 주식, 장기적 안정성을 더해주는 미국 부동산 리츠, 그리고 안정적인 이자와 포트폴리오 방어 기능을 제공하는 미국 채권, 이렇게 네 갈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듣다 보니까 그럼 그렇게 좋은 거라면 자산 100%를 다 달러로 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달러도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는 2025년 기준 약 37조 달러, 원화로 약 5경 원입니다. 얼마나 큰 숫자인지도 상상이 안 되는데요. 한국 정부 1년 예산이 약 657조 원인데 무려 76년치를 모아야 맞먹는 규모입니다. 정말 어마무시하네요. 이 때문에 미국은 2011년 S&P, 2023년 피치, 그리고 2015년 무디스까지 세 차례에 걸쳐 신용등급이 강등됐습니다. 그리고 달러를 무기화하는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겹치며 일부 국가는 대체 통화를 모색하고 있죠. 그래서 흔히들 이런 말이 나옵니다. 미국도 달러를 무한정 찍어내잖아. 결국 휴지 조각 되는 거 아니야? 저도 일정 부분 공감하는데 미국의 빚은 끝없이 불어나고 언제든 신뢰가 흔들릴 수도 있다는 우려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곧바로 휴지 조각이 된다는 건 과장입니다. 통화의 가치는 발행량이 아니라 수요와 네트워크 효과가 결정합니다. 2025년 현재 전 세계 외환 보유액 중 약 58%, 그리고 국제무역 결제의 약 54%가 달러이며 글로벌 원자재 거래, 은행 간 결제 시스템 역시 대부분 달러입니다. 그리고 약 28조 달러 규모의 미국 국제시장이 달러 체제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달러도 무제한 안전한 건 아니지만 원화, 엔화, 위안화보다는 여전히 훨씬 신뢰할 수 있는 화폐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렇다고 달러 하나에만 의존하는 것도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달러 역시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에 의해 구매력이 줄고 정치적 변수에 의해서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답은 단순합니다. 달러를 자산의 코어로 두되 금과 비트코인 같은 대안 자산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 금은 위기 때마다 자산을 지켜주는 최전선이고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된 디지털 희소 자산으로 달러 의존도를 분산시켜줍니다. 결국 중요한 건 몰빵하지 않는 겁니다. 달러는 코어, 금과 비트코인은 안전망. 이 원칙만 지켜도 여러분의 자산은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훨씬 더 견고한 기반 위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한쪽이 막 흔들릴 때 다른 쪽에서 방어해 줄 수 있는 구조. 이것이야말로 불확실한 세상에서 자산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준비해야 될까요? 한국은 이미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5년 현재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에 들어섰습니다. 연금 재정은 이미 적자로 돌아섰고 국민연금 2055년까지 되면 거의 다 고갈된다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복지 부담은 커졌지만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은 지금 세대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국제 경쟁력 변화라는 구조적 문제가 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 같은 한국의 주력 산업은 여전히 강하지만 중국이 빠른 속도로 추격하면서 격차가 좁혀지고 이미 일부 넘어섰다고 보는 분야도 많습니다. 실제로 D램, 배터리 같은 분야에서는 이미 가격 경쟁력이 흔들리고 있고 전기차, AI 반도체 시장에서는 글로벌 주도권을 잃고 중국이 앞서 나간다는 얘기가 정말 많습니다. 즉 한국 경제가 과거처럼 무조건 고성장, 무역 흑자만 이어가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원화 신뢰도 한계입니다. 한국의 외환 보유액은 2025년 기준 약 4천억 달러로 세계 9위 수준이지만 GDP 대비 비중으로는 선진국에 비해 낮은 편에 속합니다. 만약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충격이 다시 온다면 달러 수요를 방어하기엔 턱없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1997년 외환위기, 2008년 금융위기 때 원화 가치는 순식간에 폭락했고 국민들의 실질 자산이 하루아침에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산의 기반을 원화에만 두고 산다는 건 곧 고령화 리스크, 성장 둔화 리스크, 원화 불안 리스크라는 3중 리스크를 홀로 떠안는 것과 같습니다. 앞으로의 10년은 내 선택에 따라 인생이 갈립니다. 지금 달러, 달러 자산, 대안자산으로 분산을 시작해서 위기가 닥쳐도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마련하실 건가요? 아니면 10년 뒤에도 원화만 들고 있다가 후회만 하실 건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확인한 사실은 단순합니다. 원화만 붙잡고 있으면 내 자산은 국제금융파도에 그대로 흔들리게 됩니다. 반대로 달러, 미국 자산, 금과 비트코인까지 준비한다면 위기가 와도 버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산을 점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전략은 간단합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원화 자산 일부를 달러로 환전해두고 미국 주식, 리츠, 채권 같은 미국 자산에 분산 투자하며 금과 비트코인 같은 대안 자산으로 안전망을 마련하는 것. 원화는 당장의 소비 수단일 뿐 내 자산을 지켜줄 수 있는 방패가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노후와 자산을 지켜줄 열쇠는 달러, 금, 그리고 대안자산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행동하느냐 아니면 10년 뒤 똑같은 후회를 반복하느냐, 그 차이가 앞으로 삶을 갈라놓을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지금, 그리고 아주 작게라도 시작하는 것입니다. 10,000원이든 100만 원이든 달러로 환전해보고 미국 ETF 주식을 한 주라도 사보고 비트코인 0.01개라도 사보는 것. 그 작은 행동이 10년 뒤에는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기억하세요. 보고만 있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행동한 사람만이 10년 뒤 다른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자산을 지키고 불리는 데 필요한 인사이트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지금 자산의 몇 퍼센트를 원화로 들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과 함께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밸류점프였습니다.